통장에 6억 원이 찍혔을 때 진짜 꿈만 같았습니다. 그 돈으로 행복한 노후를 준비하려 했죠. 하지만 한 달 만에 그 모든 게 사라졌습니다. 아내는 눈물을 흘렸고 저는 경찰서에서 망연자실했습니다. 진짜 창피하지만 말입니다만 누구라도 나처럼 될 수 있기에 이 얘긴 꼭 전해야겠다 싶었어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유튜브 보면서 나도 뭐 하나 해야 하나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저는요, 한평생 성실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딱 한 번 조금만 더 벌어보자는 생각했다가 제 인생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공무원으로 35년 근무하고 작년에 은퇴했습니다. 연금 조금, 퇴직금 6억, 지방에 있는 아파트 한 채. 사실 뭐 부족하진 않았죠. 아내랑 조용히 살 생각이었습니다. 하루하루가 참 평화로웠어요. 새벽에 마당에 물 주고 아내는 공방 나가고 아들 손자 오면 애들이 좋아하는 피자 시켜 먹고. 근데요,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돈으로 평생 충분할까? 우리 손자 대학 가고 결혼할 때 조금 보태주면 멋진 할아버지로 기억할 텐데. 그리고 혹시나 아내나 내가 아프기라도 하면 병원비에 간병인까지. 이런저런 생각에 고민이 많아졌지요. 그러던 중에 유튜브에서 60대도 성공한 코인 투자법이라는 영상이 나오더군요. 1,000만 원 투자해서 10배 수익 냈다는 말에 홀렸죠. 아무 생각 없이 클릭해서 그냥 구경만 해야겠다 하고 봤습니다. 근데 그 영상 속 사람이 말하는 게 너무 설득력 있었어요. 저보다 나이도 많아 보이는데 5천 투자해서 3억 됐다는 겁니다. 댓글도 다 그렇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인생 바뀌었어요. 그런 말들만 가득했어요. 그때부터 저도 빠지기 시작했어요. 아, 나도 뭐라도 해야겠다. 그렇게요. 처음엔 손해보면 바로 빼야지 하고 100만 원을 넣어봤습니다. 일주일 만에 280만 원이 됐어요. 어? 진짜 되네? 싶더라고요. 다음엔 500만 원을 넣었습니다. 또 올라요. 그러니까 이게 계속 계속 오르더라고요. 그러다 나중엔 퇴직금도 일부 넣고 아내 몰래 대출도 조금 냈습니다. 한 달쯤 지났을 때 제 총 투자금은 6억이 넘었습니다. 근데요, 그때부터였습니다. 투자 앱이 먹통이 되기 시작했어요. 카톡방도 갑자기 닫히고 너무 놀라 급하게 문의했더니 서버 점검 중이라는 자동 답장만 오더라고요. 너무 불안해서 유튜브에 다시 들어가 봤습니다. 그런데 그 유명하던 채널 없어졌더군요. 영상도 다 비공개 처리되고 운영자도 연락 두절이 됐습니다. 그제야 뭔가 잘못됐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근데 이미 늦었더라고요. 아내에게 말했습니다. 처음엔 말도 못 꺼냈어요. 여보, 나 좀 바보 같은 짓 했어. 그렇게 시작했죠. 아내는 한참을 말없이 앉아있더니 그냥 식탁을 닦기 시작했습니다. 아무 말 없이요. 그게 더 무서웠어요. 딸은 엉엉 울더라고요. 아빠가 그럴 줄은 몰랐다며 왜 그런 짓을 혼자 했냐고. 아들은 그냥 말없이 나갔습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요. 그날 밤 손이 떨려서 컵도 못 들겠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그 영상 속 후기, 인터뷰, 댓글 다 조작이었습니다. AI로 만든 목소리, 이미지 합성, 심지어 뉴스처럼 만든 가짜 영상까지 있었더군요. 그 수법은 너무 정교했어요. 경찰도 말하더라고요.
어르신, 이 정도면 전문가들도 속아요. 요즘 이런 사기가 50대에서 70대까지 설쳐요. 진짜 조심하셔야 해요.
아, 진짜 하늘이 노래지고 경찰의 말도 위로가 안 됐어요. 전 이미 모든 걸 잃었거든요. 지금도 생각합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왜 단 한 번도 가족한테 물어보지 않았을까? 생각해보면 전 그 유튜버를 믿은 게 아니라 내 욕심을 믿은 거더라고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그 생각이 절 망쳤습니다. 지금은 남은 아파트 전세 주고 아내와 아주 소박하게 삽니다. 외식도 줄고 꼭 필요한 것만 사요. 사람 만나는 것도 싫고 외출도 예전 같지 않아요. 제 실수 때문에 아내와 자식까지 피해를 입힌 것 같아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이런 실수는 저 하나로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영상 보는 건 괜찮지만 돈이 나가는 결정은 영상만 믿고 하지 마세요. 아무리 똑똑한 말, 성공 사례, 수익 인증도 다 가짜일 수 있습니다. 혹시 이야기 듣고 나랑 비슷한 상황인 것 같다 하는 분 계신다면 지금 당장 가족과 이야기하세요. 절대 혼자 결정하지 마세요. 저는 한 번의 선택으로 62년 인생을 무너뜨렸습니다. 여러분은 제 실수 절대 반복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 말 제 진심입니다. 정보는 넘쳐나는 세상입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내 돈을 지키는 건 결국 나라는 사실. 유튜브든 지인이든 강연이든 믿기 전에 한 번 더 의심하세요. 당신의 노후는 누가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미 잃은 게 있으시다면 자책하지 마세요. 진짜 나쁜 건 당신을 속인 그 사람들이니까요. 그리고 이 영상을 주위 사람들에게도 보여주세요. 어쩌면 당신 주위 누군가도 사기의 문 앞에 있을 수 있습니다. 다음에도 이야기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